자, 개념탐구 오, 실, 어, 수직선과 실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루트 이가 유리수, 유리수 아닌 수, 무리수였다는 거 배웠습니다. 그리고 수직선 위의 모든 숫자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채울 수 있었다, 메꿀 수 있었다, 메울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맞죠? 그러면 어, 수직선 위에 루트 이가 있다는 소리인데 그 루트 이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를 지금 이 시간에 배워보겠습니다. 자, 일단 루트 이는 있잖아. 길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루트 이의 길이. 이 길이를 자로 재면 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길이가 표현된 거잖아. 루트 이도 이렇게 길이로 표현할 수 있어야 수직선 위에서 나타낼 수 있겠죠. 그지? 그걸 생각하다 생각한 게 정사각형 넓이 이용한 거야. 정사각형이 이렇게 보이죠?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여기 일이면 얘는 넓이가 일이잖아. 맞지? 한 변의 길이가 여기가 A였으면 한 변의 길이가 A면 얘는 넓이가 A제곱이 된단 말이야. 다시. 그러면 어떤 정사각형이 있는데 이 넓이 자체가 A야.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 이거야. 그렇죠? 이 식이 루트 A겠지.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길이를 재려면, 루트 이란 길이를 재려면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인 정사각형을 찾고 그 넓이가 이잖아. 이때 길이가 루트 이가 되는구나. 이걸 파악할 수 있는 거야. 맞죠? 근데 얘를 다시 루트 이를 알고 잰 거잖아. 그럼 거꾸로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자, 보세요. 수직선 위에서 중요하니까 올리고 할까? 자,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모른 종을 그려볼게. 어, 여기가 영이고 주인점이 영이고 일, 이 뭐 이렇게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다 칠게. 여기서 어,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일인 정사각형 이렇게 그려나가자. 여기 그린 모든 것들이 한 변의 길이 정사각형이, 한 변의 길이 일인 정사각형들이단 말이야. 자, 여기서 이 넓이가 얼마냐면 당연히 일이죠. 일이 네 개 모였잖아. 그럼 넓이가 사겠다. 얘를 요렇게 연결해 볼게요. 노란 선. 이렇게 연결하면 나오는 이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일까요? 이 사각형이 바로 정사각형이야. 맞지? 변의 길이가 요게 지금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나눠질 거고, 그리고 이 변의 길이, 이 변의 길이 다 같기 때문에 얘는 정사각형이다. 그러면 이 넓이는 어떻게 되죠? 여기가 이분의 일이잖아. 넓이가 요렇게 생긴 삼각형 넓이가 맞지? 이분의 일이 네 개 모이면 넓이가 얼마 되니? 아, 넓이가 사, 그 넓이가 이가 되는구나 이거죠. 얘 정사각형 넓이가 이다 말이야. 그 얘기는 얘를 지금 이렇게 세웠다고 볼 수 있지. 이 길이 얼마 된다고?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당연히 이쪽 길이도 루트 이가 되는 거죠. 됐어? 그러면 컴퍼스를 가져와서 있잖아. 컴퍼스 여기 찍고 여기 연필 길이 조절해서 여기 딱 체크하고 이렇게 그리는 거야. 여기 선분 위에 있는 모든, 그죠? 이 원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반지름이기 때문에 길이가 다 루트가 되겠지. 그 길이랑 그 길이랑 이 X축, 이 수직선과 만나는 이 점이 바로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점의 좌표가. 이렇게 체크하는 거죠. 알겠습니까? 루트는 여기다. 이쪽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니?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영, 여기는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왔잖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는 루트 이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이다. 됐습니까? 자, 얘를 어떻게 하느냐면 이게 루트 이가 시작한 점이 있지. 루트 이가 시작하는 점 일에, 영에서 시작했잖아. 영에서 오른쪽 왔다면 더하기고 그리고 그만큼 돼주는 거야. 루트 이. 얘의 좌표는 영 더하기 루트 이라고 해서 영은 생략할 수 있잖아. 더하기해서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 기준점이 영이거든. 영에서 왼쪽으로 가면 빼기야. 마이너스 그리고 루트 이 길이를 빼주고 영 빼기 루트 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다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어떤 점이 어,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어떤 정사각형에 정사각형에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인데 이 대각선 있지. 이 대각선 길이가 루트 이다 말이야. 물론 이 대각선 길이도 루트 이거든. 여기서 콤파스 대고 삼을 콤파스 원의 중심으로 잡고 돌렸을 때 만나는 요 점의 좌표는 삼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잖아. 삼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삼을 찍고 삼을 적어주고 왼쪽 왔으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고 이 길이가 루트 이가 되더라. 삼 마이너스 루트 이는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다음 여기 이잖아. 이 길이만큼 오른쪽 이렇게 왔다. 요 점의 좌표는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된 거죠. 이 플러스 루트 이. 이더니 이에서 오른쪽으로 왔고 그 길이만큼 왔기 때문에 이 플러스 루트 이다. 이렇게 된 거야. 됐어? 어. 자, 루트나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다. 이것을 알 수 있다. 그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가 루트 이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볼게. 루트 이의 길이는, 루트 이라는 거는 이 값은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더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루트 이와 관련된, 어, 수직선 위에서의 점은 모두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에서 나올 수 있다 그래요. 루트 이밖에 없느냐? 루트 삼도 만들 수 있고, 루트 사, 루트 사는 어, 이죠. 이 됐고, 루트 오, 루트 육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근데 나중에 조금 더 어려운 거 할 때 하고, 일단은 요쪽에 선생님 나와 있거든. 루트 오를 나타내는 방법, 루트 십을 나타내는 방법. 자, 이거 파악하고, 지금은 루트 이만 좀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식 정리 받아갈게. 자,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방법은 첫 번째, 정사각형 넓이 A를 구한다. 맞죠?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기준점의 좌표 P를 찾는다. 이게 누구냐면 기준점이 누군데? 어, 콤파스 됐을 때 콤파스가 찍히는, 콤파스의 그 뾰족한 점이 찍히는 점. 그죠? 그게 기준점이다. P를 찾는다. 대응한 점의 기준점에 오른쪽에 있으면 더하기를 하고 플러스를 하고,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를 한다. 얘기를 했죠. 다음 실수와 수직선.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한다. 실수랑 수직선은 같은 얘기다 말이야. 수직선이 바로 실수다. 수직선이 바로 실수가 되는 겁니다. 다음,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어. 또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고, 그죠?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삼 번, 수직선은 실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완전히 메워져 있다. 수직선이 바로 실수다, 이거죠. 됐어? 그래서 유리수도 무한히 많고 무리수도 무한히 많습니다. 실수는 무한히 또 많겠죠. 어, 그런 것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공식 따라 쓰기에 적고 예제 들어가겠습니다. 예제 오 다시 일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하고 있다. 일 번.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존재한다. 어떤 수들이든 유리수나 무리수나 무수히 많기 때문에 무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맞고, 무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도 맞습니다. 또 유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다 맞단 말이야. 맞고, 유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다 맞는 말이죠. 예를 들어 일 점 오와 일 점 육 사이에 여기 몇 개 있냐 숫자가 물으면 정말 많단 말이지. 일 점 오일, 일 점 오이 이거밖에 없을까? 일 점 오일 영 영 영 영 영 영 끝까지 가고 난 뒤에 삼 이런 식으로 수없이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 말이 그 말입니다.
다음 무리수는 무한소수죠. 맞죠? 무리수는 무한소수다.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정확하게는. 그런데 무한소수라고 해서 틀린 건 아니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이게 들어가면 더 좋죠. 순환소수는 유리수다. 맞죠? 순환소수는 유리수고, 무한소수는 무리수다. 무한소수는 무리수다. 이러면 안 되죠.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도 있고 비순환소수도 있잖아. 그죠? 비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바로 무리수죠. 이거 거꾸로 얘기하면 틀린단 말이에요. 그치? 이와 루트 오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존재합니다. 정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존재하는 거죠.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의 메인이죠, 이게. 어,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고, 그래서 그리고 에이씨 그리고 에이피는 길이 같습니다. 에이씨랑 에이피. 이 길이 얼마라고 돼 있니? 루트 이라고 했죠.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루트입니다. 지금 묻기를 B의 좌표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나와 있어. P의 좌표를 구해라 라고 됐다. P는 기준점이 누군데? B 아니야. A잖아. A 좌표를 알아야겠네. A 좌표는 여기 B 좌표 마이너스 일이면 A 좌표는 얼마니? 이 길이가 얼마야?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왼쪽으로 한 칸 더 가야 돼. 여기니? 아니죠. 마이너스 이지? 어, A는 마이너스이다. 그래서 P의 좌표는 A에다가 더하기 루트 일을 할 거지. A 좌표에다 더하기 루트 일을 할 거 아니니? 오른쪽 갔으니까. 그 A가 누구냐면 마이너스 이다 이거죠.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가 되는구나. 이렇게. 아시겠니? 음. 좋습니다. 다음. 이제 오 다시 삼 번. 자, 다음 중 루트 삼과 루트 오 사이의 무리수가 아닌 것은 했다. 루트 삼과 루트 오, 루트 삼의 어, 근사치라고 하죠. 근사값, 어, 근사값 모르죠. 그, 정확한 값은 아니지만, 이렇게 끝까지 가지 않지만, 세자 정도까지 표현해서 루트 삼을 일 점 칠삼이라고 합니다. 루트 오를 이 점 이삼육이라고 해. 그래서 그럼 여기다가 일 더하면 이 점 칠 맞잖아. 어, 이거 안 되네. 바로 답이네. 여기다 일 더해버리면 얘는 루트 오보다 커. 이 점 칠삼이고 이 점 이삼육인데. 나머지 한번 볼까? 루트 삼에다 영 점 오를 더하면 이게 이 점 이 해서 삼이니까 이보다 작습니다. 맞지? 사이에 들어가지? 루트 삼 여기 있고 루트 오가 여기 있는데 어, 이게 일 점 칠삼이 정도인데 얘가 이 점 이삼육 정도인데 여기에 루트 삼 플러스 오를 하면 영 점 오를 하면 영 점 오를 여기 딱 더하면 이 점 이삼이 정도단 말이야. 얘가 이렇게 되니까 이 숫자도 이 사이에 들어갈 수 있더라 이거죠.
됐니? 그래서 일단 답은 나왔습니다. 어, 삼 점 영오, 루트 삼 점 영오, 어, 이 삼 점 영오 자체가 삼보다 큰 수잖아. 루트 대수관계에서 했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루트에서 영 점 오를 빼도 루트 삼보다 크기 때문에 일 점 칠삼육 정도 나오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루트 오에서 영 점 영일 빼도 당연히 들어간다 이거죠. 그래서, 어, 루트 삼과 루트 오 사이의 무리수 아닌 것은 일 번이다. 됐습니까? 자, 여기서 마치기 전에 우리가 아까 선생님이 잠깐 얘기를 했죠. 루트 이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했잖아. 그럼 루트 삼과 루트 오 이런 것들은 어떻게 찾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루트 사는, 루트 삼은 잘 안 나오고 있잖아. 이게 수직선이면 여기에 한 변의 길이가 이, 이, 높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나와. 이 길이 있지? 요 길이가 바로 루트 오입니다. 그래서 한 변을 루트 오로 갖는 저기 모눈종이를 저기 한 칸짜리 모눈종이 많이 그려가지고 저렇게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 그려보세요. 그러면 저게 루트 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만들어진 정사각형이 넓이가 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 세 칸 해볼까? 세 칸, 한 칸. 이 길이는 이쪽 길이가 삼이고 여기가 일입니다. 이 길이는 바로 루트 십이 됩니다. 이런 것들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학기 과정을 배울 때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우거든. 그때 당연히 다시 저게 바로 루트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다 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무리수와, 어, 실수와 수직선, 수직선과 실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